예, 아유, 어서 오십시오.
잘 계셨습니까, 대통령님?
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건강하십시오.
예. 예, 아유, 고맙습니다.
별거 아닙니다.
자, 아유, 자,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잘 지냈습니까?
네, 감사합니다.
예. 자, 다들, 복 많이 받으십시오.
<laughs> 고맙습니다.
특히 우리 이재명 대표님 비롯해서 여기 오신 분들 개인적으로도 복 많이 받으시고, 또 민주당 차원에서도 복을 많이 받으시고, 또 민주당이 세상을 좀 크게 바꾸어서 국민들 모두에게 좀 행복을 주시길 바랍니다.
네. 네. 이 대혼란도 다 국민들의 힘으로 극복해 나가고 있는데 정말 위대한 국민입니다.
예.
이번 12월 달에도 그렇고 이 경제적 어려움도 빨리 좀 완화시켜야 될 텐데 저희 민주당이 역할이.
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
네.
민주당!
화이팅!
아, 대통령님 한번
다시 한번
한추동 의원님, 한추동 의원님.
해야지. 자, 요거로 화이팅 합시다. 자, 이걸로.
한추동 의원님, 오른손, 오른손.
자,
<laughs>
민주당
화이팅! 문재인!
화이팅! 이재명 화이팅!